2월 19일 월요일 장마감 후 시간외 거래 종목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수많은 시간외 상승하락 종목 중에서도 거래대금 1억 원 이상 종목들만 추렸습니다. 먼저 오늘 시간에 상승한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광고 관련주들의 시간외 상승세가 두드러졌는데요. 이중 시간외 상한가 종목은 솔브레인홀딩스와 플레이디 두 종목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상위 5개 종목들의 시간외 상승 이유를 알아볼게요. 먼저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2차전지 재료 기업인 솔브레인홀딩스는 장마감 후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시간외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솔브레인홀딩스의 관계자는 호실적의 이유에 대해 종속기업들의 실적 개선에 따른 매출 및 이익 증가라고 설명했어요. 이어서 플레이디는 네이버의 동영상 플랫폼인 치지직이 오늘부터 누구나 고품질 방송을 할 수 있도록 변경하고 본격적으로 아프리카TV와의 경쟁을 이어나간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광고 관련주로 수혜 기대감을 잇고 상한가로 마감했고요. 다음으로 크리스탈 신소재는 장마감 후 사업 확장 및 신규 사업 진출을 위한 투자 목적으로 핑장 소재기술 유한공사 주식을 461억 원에 신규 양수하기로 결정했다는 공시에 상승했습니다. 더불어 증권 취득자금 확보 목적으로 369억 원 규모의 3자 배정 유상 증자를 결정했다는 공시도 함께 올라왔는데요. 해당 소식에 크리스탈 소재가 신사업 추진 기대감을 입은 모습이었습니다. 이어서 광무는 오늘 2차전지 테마 상승 속 193억 원 규모의 이피캠텍 주식 신규 취득 결정 소식이 지속 호재로 작용되며 시간외장에서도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한편 미래나노텍은 장마감 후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상승하고 순이익도 흑자 전환했다는 실적을 발표하면서 시간외 강세를 보였습니다. 미래나노텍은 리튬 및 2차전지 관련주로 분류되는 종목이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오늘 시간에 하락한 종목들인데요. 전체적으로는 초전도체 관련주들의 약세가 두드러졌습니다. 그렇다면 상위 5개 종목들의 시간외 하락 이유를 알아볼게요. 먼저 초전도체 관련주들은 최근 김현탁 미국 윌리엄 앤 메리대 물리학과 교수와 퀀텀 에너지 연구소 연구팀이 다른 초전도체 주장 물질인 PCPOSOS를 들고 다음 달 중으로 연단에 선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최근 강세를 보인 바 있는데요. 해당 물질에 대한 논문의 핵심 내용을 간단히 요약한 초록이 철회된 것으로 알려지면서 시간외 급락세를 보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만 해당 소식에 대해 누군가가 김현탁 교수의 이름을 사칭하여 초록에 취소를 진행한 것이라는 의견도 함께 전해졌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이랜시스는 최근 삼성의 웨어러블 로봇인 보핏에 로봇 감속기를 공급 중이라는 사실이 지속 부각되며 강세를 보이다가 현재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되어 있는 종목인데요. 장마감 후 시장 측의 조회 공시 요구에 대한 답변으로 현금 배당에 대해서는 확정되지 않았다는 답변 공시가 있었습니다. 해당 공시에 차익 실현 매물이 강하게 나오며 약세를 이어간 모습이었네요. 다음으로 TCC스틸은 장마감 후 주식 등의 대량 보유자가 소유 주식을 장내 매도했다는 전자공시에 상승분 일부를 반납하며 마감했고요. 이어서 엔케이맥스는 국내 3호 전환사채 추가 상장일을 앞두고 시간외 약세를 이어갔습니다. 엔케이맥스는 지난 1월 말 주식담보대출의 반대매매로 인해 최대주주 지분이 사실상 거의 다 반대매매를 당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약세를 보였던 종목이니 참고해주세요. 끝으로 전일 시간의 등락률 탑5 종목들이 오늘 어떻게 되었는지 추적해보고 마치겠습니다.